남편이 바람 핀다면 어떨 것 같아요?
잤어요? 남편이 바람 핀다면? 가슴 막 떨리겠지? 배신감 느껴지고.
죽여야죠.
나한테 했던 행동을 똑같이 그 어떤 상대한테 똑같이 한다 그러면 진짜 못 참을 것 같은데?
그렇죠.
그 여자를 반쯤 죽여놔야지.
음.
<laughs> 무서워, 진짜 무서워. 아, 여기서 봤는데.
근데 바로 이혼은 못할 것 같아.
나는 난 못 살 것 같아.
아, 액종이야?
어.
아, 한 번만 봐줘. 실수였어.
실수였어? 100억 내놔. <laughs> 자르러 가자.
어딜 잘라?
어딜 잘라?
것 같아.
나는 폈어. 아, 그럼 나도.
아, 그렇게 한다고?
진짜?
진짜?
등가교환. 한테 이제 내가 만약에 바람 펴도 당신은 나한테 할 말이 없는 거지.
어.
아니, 저는 얼마 전에 꿈을 꿨는데 옹성우가 나왔어요.
지금 욕하는 거 아니야? 옹성, 우리 성구 오빠를?
아니, 저도 국민 프로듀서로서 제 새끼이기 때문에 한 두 번 정도 썸을 탔어요, 만나가지고. 근데 막 이렇게 뭐 육체적인 스킨십이 있다던가 이런 건 아니고 그냥 같이 떠오르는 태양을 바라보는, 아, 꿈인데 뭐라도 좀 해볼까 이런 생각을 하긴 했는데, 아니 뭐 한 게 있어야 좋지.
아니, 그러니까 그냥
해를 봤다고.
그런
뭘 했어야 되는데 해를 봤다고.
두근거릴 마음이 있는 것도 좋을 수도 있잖아.
아, 그러니까 되게 두근거리지. 엄청 두근거리지. 오랜만에 두근거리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꿈을 깨고서 아, 되게 아쉬운 마음, 뭐 설레는 마음 막 이렇게 여러 가지 막 생각하다가 생각 든 게, 진짜 내가 현실적으로 옹성우를 만나지 않는 이상은 중에 옹성우가 있을까?
있을 수도 있지.
없어. <laughs> 기왕에 바람 피고 기왕에 사귈 거면 진짜 존자를 만나셔야지. 그렇지 않는 이상은 그러니까 그 선이 생기더라고요.
또 궁금하다, 남편의 반응이.
그러니까 남편의 반응이 궁금하네. 아, 우리 남편한테 물어봤어.
뭐래요?
걸리지만 말래. 걸리지만 말래.
걸리지만 말래.
해도 돼, 걸리지만 마.
바람 펴 걸리지만 마.
근데 걸리면 뭐래?
이제 작살인 거지.
죽이는 거지.
아, 당연히 죽는 거 아니야?
걸렸는데!
아이고, 살았네!
아니, 걸렸는데 이러는 거야.
살아 돌아오셨네요!
걸렸는데 바람도 폈어? 이렇게. 너가? 너가? 너가?
아, 진짜 웃겨.
엄청난 용기 아닌가?
그러려면 사실 여유가 있어야 된다.
맞아.
그래. 근데 사실 바람 피는 사람들이 돈이 많거나, 어.
시간.
맞아. 맞아.
근데 내가 지금 돈도 없고 뭐도 없고 해봐.
그런데 바람 피우면 안 되지.
그치, 내 앞가림도 못하고 앉아있는데.
그렇지. 어,
그래. 오빠는 만약에 나 말고 남편한테 나 말고 다른 사람을
하게 되면?
연애할 수 있을 것 같아? 물어봤더니 그러니까 뭐 시간이 있고 돈이 있어야 된다는 건데 <laughs> 지금 그럴 일이 없다.
돈이 있고. 어,
그럼 여유 생기지 않게 하면 되겠다.
어.
<laughs> 여유 없게 하면 되잖아.
그래, 여유 없게 하면 돼.
<laughs>
집을 한 10억 원대
사버려? 아,
20억 원대 이렇게.
불쌍해 우리 남편. <laughs> 근데 여자는 잤다는 것보다 이 정서적인 교감을
어,
맞아, 맞아.
했다는 거에 더 배신감을 느낀대요.
어, 그래.
남자는 뭐만 하면 잤니?
어, 어, 어,
잤어? 이러잖아 드라마에서도.
육체적인 거가 중요한 거고 여자는 정서적인 게
어,
맞아 맞아.
중요하잖아.
그 정서적인 그 교감을 했다는 자체가 배신감 확 들 것 같아. 의리야 의리. 의리야 의리. 어쨌든 사랑하고 결혼했다면 그걸 지켜야지.
그래.
그죠?
맞아요.